경진일주는 단단한 금속이 깊은 흙 속에 묻힌 구조예요. 겉으로는 차분하고 이성적이지만 내면엔 강한 자존심과 실전 감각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뜨거운 태양이 흙을 비추며 금을 단련하는 해, 즉 불 속에서 강철이 완성되는 시기, 실력이 명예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경진일주는 깊은 흙 속에 숨어있는 금속입니다. 겉으로는 침착하지만 안에는 강한 의지와 야심이 숨어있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그 금속이 불을 만나 단단히 벼려지는 시기입니다. 실력이 드러나고 평가가 바뀌며 이름이 알려집니다. 그동안 내가 해왔던 방식을 고수했다면 이제는 세상과 맞춰야 할 때입니다. 병화의 불은 당신을 세상 밖으로 끌어내며 리더십과 존재감을 시험합니다. 자신을 믿되 고집은 줄여야 합니다. 원국의 수가 있다면 불과 금의 긴장을 완화해줍니다. 즉흥적 판단보다 냉정한 분석이 가능해지고 계약 협상 기획 등에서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이 시기의 물은 당신의 이성적 제어 장치가 됩니다. 반대로 화가 강하면 불이 금속을 지나치게 달궈 피로와 경쟁이 동시에 찾아옵니다. 성과는 빠르지만 인간관계는 예민해질 수 있죠. 완벽주의보다는 유연함이 올해 행운을 부릅니다. 토가 강한 사람이라면 기반이 더욱 단단해지고 조직 내 권위와 책임이 강화됩니다. 하지만 그만큼 부담도 커집니다. 책임은 지되 모든 걸 짊어지진 말라. 이 한마디가 올해를 지키는 열쇠입니다. 재물운은 상승세입니다. 특히 실무형 사업, 기술, 조직 내 관리 운영 직군에서 성과가 명확히 드러납니다. 다만 투자보다 기반 확장이 더 큰 복을 부릅니다. 병오년의 경진일주는 불 속에서 강철이 완성되는 사람입니다. 올해 경쟁은 당신을 태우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불이 당신의 이름을 새깁니다. 뜨거운 시련일수록 당신은 더 빛납니다.